네, 성도 여러분, 화요일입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 아월 추석입니다. 우리 성도들 함께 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추석이에요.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 제가 읽습니다. 우리 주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된 디모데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게 한 것은 어떤 사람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아름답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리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에 의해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두려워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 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맹세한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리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이제 사사기 끝났어요. 구약 이십일 장까지 끝났고 이제 목회서신 디모데로 넘어왔습니다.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모데, 디, 디도서 이 세 권은 목회서신입니다. 바울 사도가 디모데 전후는 디모데에게, 디도서는 디도에게, 그렇게 해서 목회서신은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이 시대에도 벌써요 이단이 들어왔어요. 그노스티리즘, 영지주의, 몬타니우스주의, 할례파, 니골라당, 아이고 많은 이단들이 들어왔고요. 이 교회들에 들어와서 저자들이 많이 교회를 혼란하게 하고 시끄럽게 했습니다. 여기서는 그 일부를 다루고 있고요. 또 디모데 전후서는 에, 디모데 목회자로 에베소 교회에 세워주었는데 목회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목회자들은 이 목회서신에 큰 도움을 얻고요. 동시에 우리 성도들은 이 목회서신을 통하여 교회가 어떻게 치리되어야 되는가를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복음과 거짓 교훈을 분별하는 기준은 사랑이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교재에 충실할게요. 사람은 안정된 삶을 위해서 지식, 물질, 명예, 지위 등을 의지하지요. 맞아요. 바울이 살던 주 일 세기 경에는 로마 황제나 장군들을 구원자, 헬라어로 소테르라고 그러는데 말로 부르곤 했습니다. 그래서 뭐 그 당시 아구스투 황제 하면 구원자로 지칭하기도 했습니다. 전쟁에서 패하면 재산을 몰수당하고 노예로 살아야 했던 당시 상황에서 자신들의 삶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은 왕이라고 생각했죠. 이스라엘은 헤롯 왕, 로마에는 아구스투였죠. 황제, 자기들을 지켜준다, 구원자로 지칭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서신을 쓰면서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의 구원자다. 예수님을 우리의 소망으로 가져라. 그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진정한 은혜와 구원과 평강을 주시는 분은 세상 나라 왕들이 아니에요. 세상 나라 왕들은 전쟁에 이기기 위하여 재산과 생명을 보호해주기도 하지만은 때로는 백성들의 생명과 재산을 뺏어갔어요. 혹독하게 노예로 삼기도 했습니다. 법 없이 재판 없이 막 사람을 죽이기도 했어요. 폭군들도 많잖아요. 로마의 황제들은 폭군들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우리의 구원자는 예수님이다. 맞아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보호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죠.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진정한 평화, 진정한 소망을 누리고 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구원자로만 믿으시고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한편 예나 지금이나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 말씀과 다른 것을 가르쳐서 현혹시키는 거예요. 초대교회 이단들은 예수님이 영으로 오신 것이지 육으로 왔지 오지 않았다. 그렇게 주장하는 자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예수님은 또 어떤 자들은 영으로 오셨지 육으로 오지 않았다. 어. 그렇게 해서 육신을 거부하고 부인하거나 혹은 영으로 하신 것을 부인하는 그런 이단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화, 족보 이런 것들을 내세워서 어 뭐지요? 에, 헬라적 철학적 관점에서 기독교 신앙을 이해하게 하면서 그들이 구원의 본질인 하나님의 말씀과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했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마저도 부정했죠. 이렇게 해서 초대교회 혼돈이 많았습니다. 지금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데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 목회자였거든요. 이 에베소는 당시 소아시아의 수도였거든요. 여기는 굉장한 도시였고요. 많은 이론과 학설들이 들어왔고요. 수많은 철학적 아, 유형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 바울이 세우고 전하고 가르친 그 진리를 거부하고 이상한 말과 주장으로 교인들을 자꾸 현혹을 해서 교회가 흔들리고 성도들이 혼란에 빠졌어요. 참고적으로 우리가 가진 신약 성경은 성경은 주 삼백구십팔 년 이때에 만들어졌고요. 구약 성경도 주 구십팔 년에 만들어져, 팔십구 년에 만들어졌으니까 이 당시만 하더라도 성경적 기준이 없는 시대였어요. 바울의 가르침에 의존하다 보니까 새로운 주장을 내세우는 자들이 자꾸 교회를 흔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편지를 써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본질이고 주체이며 그를 믿어야 구원을 받고, 그리고 부활에 대한 사실을 확실히 믿고 십자가의 공로와 능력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강하게 강조하면서 이 시대에 참 소망은 예수 한 분밖에 없다. 그것이 이제 이 디모데 전후서, 즉 목회서신의 핵심 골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망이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그분은 정결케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모든 죄를 씻어주시는 분입니다. 고로 예수 한 분만을 굳게 믿어 영적으로 거룩한, 도덕적으로 거룩한, 윤리적으로 거룩한, 생활적으로 거룩한 그런 성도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분은 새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새 힘을 주시고 또 성령을 통하여 새 힘을 주시죠. 추석 명절 기간에 세속, 세상과 가까워질 수도 있고요. 또 일가 친척을 만나면서 혹시 세상 문화에 젖어들 수 있는데 우리가 각별히 주의하셔서 세상 문화, 세상 가치관을 쫓아가지 마시고 예수님 말씀과 성령 안에 굳게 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분만이 진정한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